여러분 안녕하세요. 기분 좋음을 만들어내는 어메이징 요가입니다. 네, 이렇게 어, 날씨가 너무너무 쌀쌀해져서 손발이 <laughs> 오그라들고 어깨가 긴장되는 날들이 지속되고 있어요. 오늘은 간편한 요가 자세를 통해서 움츠러든 몸 그리고 차진 손발을 따뜻하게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수면 양말을 신고 오늘 진행을 하는데요. 어, 매트 위에서 수면 양말을 신고 <laughs> 운동을 한다는 것 자체가 별로 추천드릴 만한 것은 아니지만, 네, 처음에 너무 추우면 움-, 움직이기가 싫기 때문에 일단 따뜻한 수면 양말을 신고 따뜻한 물도 한 잔 마시고 오늘 운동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오른 다리를 사이드로 열어서 밖으로 한번 길게 뽑아내 볼까요? <laughs> 엉덩이를 들썩해서 두 엉덩뼈를 고르게 균등하게 바닥으로 내려놓고 꼬리뼈에서부터 정수리까지는 키가 커지게 호흡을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어깨 긴장을 가볍게 내려놓을게요. 양손 가슴 앞으로 가져가 내쉬는 호흡에 손바닥을 앞으로 그리고 천장 향해 밀어내면서 기지개를 켜듯 오른쪽 왼쪽 몸을 좌우로 흔들어줍니다. 한 호흡을 더 크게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양손을 풀러서 오른쪽으로 가볍게 기울여 내려갈게요. 왼쪽 엉덩이가 뜨지 않도록 바닥 향해 꾹 눌러내고 마시는 호흡에 왼 팔꿈치를 천장 향해 길게 눌러내세요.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를 뻗어내면서 오른쪽으로 조금 더 깊숙이 숙여 내려가고 오른손으로 왼쪽 갈비뼈 한번 만져볼까요? 갈비뼈를 크게 부풀리면서 가슴 천장으로 밀어내며 호흡을 채우고 내쉬는 호흡에 후, 어깨 긴장은 낮추고 갈비뼈 조여내면서 조금 더 밴딩합니다. 천천히 상체 일으켜 올라오고 한 번 더 갈게요. 마시는 호흡에 양손 가슴 앞 밀어내고 깍지 풀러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bending, 왼쪽 갈비뼈로 호흡을 부풀리고 내쉬는 호흡에 후 오른쪽으로 길게 뻗어 내려가세요. 마시는 호흡에 팔꿈치를 등 뒤로 당기고 손바닥을 천장 보여주면서 가슴도 천장 방향으로 열어냅니다. 내쉬는 호흡에 왼팔을 등 뒤로 길게 보내서 얼굴 앞을 지나고 오른쪽 벽으로 길게 밀어내고 복부를 당겨오면서 왼손으로 오른 발날을 한번 잡아볼게요. 꼬리뼈를 천장 향해 밀어내서 호흡 채우고 내쉬는 호흡에 상체를 숙여서 다리 위로 깊숙이 한 호흡을 더 깊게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상체를 조금 더 숙여냅니다. 마시는 호흡에 왼팔 머리 위로 크게 원을 그리고 등 뒤 바닥에 한 점 단단하게 내려서 오른손으로 바닥을 쓸며 마시고 가슴을 앞으로 길게 밀어내서 기지개를 켜듯 오른팔 등 뒤로 회전하고 앉으세요. 한 호흡을 더 마십니다. 등 뒤로 크게 회전시키고 엉덩이를 천천히 바닥으로 오른 무릎을 닫고 반대쪽으로 이어갈게요. 왼발을 길게 뻗어내고 엉덩이를 덜썩해서 두 엉덩뼈를 균등하게 낮추어 주세요. 양손 가슴 앞으로 가져가 두 팔을 머리 위로 내쉬는 호흡에 왼쪽으로 기울여내고 오른 엉덩이를 꾹 바닥으로 마시는 호흡에 가슴을 천장 방향으로 들어 올리며 내쉴 때 팔꿈치를 뻗어내고 후, 한 호흡 마시고 손바닥을 천장 향해서 그대로 손바닥 천장 보여주면서 얼굴 앞으로 가져오세요. 왼쪽 벽으로 길게 기울여 내려갑니다. 한 호흡을 더 옆구리 부풀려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마시는 호흡에 천천히 일어나 올라오고 양손 가슴 앞으로 한 번 더 가져가 손바닥 천장 향해 길게 밀어내세요. 내쉬며 왼쪽으로 길게 밴딩, 옆구리 부풀리고 호흡. 내쉬는 호흡에 조금 더 길게 밀어내고 마시며 팔꿈치 등 뒤로 당겨 손바닥 천장, 오른팔 얼굴 앞으로 회전시켜서 왼쪽 벽을 향해 길게 밀어내고 한 호흡을 더 옆구리 부풀려 호흡. 내쉬며 복부를 쏙 당겨서 오른손으로 발날을 잡아볼까요? 턱을 당겨오고 꼬리뼈 천장 향해 밀어내면서 호흡을 채웁니다. 내쉬며 상체 숙여 내려가고 한 호흡을 더 마시고 길게 오른 엉덩이는 바닥으로 붙여내는 힘 사용하세요. 천천히 상체 일으켜 오른팔 머리 위로 무지개를 그리고 엉덩이 뒤 바닥, 왼손으로 바닥을 쓸어 올려서 가슴 앞으로 길게 밀어내며 호흡 채우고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를 바닥으로 한 호흡을 더 마실게요. Up. 내쉬며 엉덩이를 바닥으로 내려오세요. 후, 좋아요. 왼쪽 무릎을 닫고 두 발바닥을 합장해서 엉덩이를 좌우로 왔다 갔다 척추를 펴고 상체 한번 숙여내면서 다리 안쪽까지 길게 열어주기.
마시는 호흡에 올라올게요. 좋습니다. 두 손바닥을 합장해서 열 번의 박수치기를 이어갈 텐데요. 박수치기가 그래서 뭐라고 하시겠지만 모세혈관까지 네, 차가워진 나의 혈액들을 아주 아주 따뜻하게 단시간에 어, 따뜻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방법이에요. 손바닥 치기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번 더 갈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바닥을 앞벽으로 길게 밀어내면서 복부를 당기고 마시며 두 손을 천장 향하고 내쉬는 호흡에 풀러서 두 무릎을 닫고 앞뒤로 양손 바닥을 짚고 견상 자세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선 발 사이를 바라보고 두 무릎을 가볍게 굽혀서 천장으로 엉덩이를 조금 더 길게 밀어내세요. 한 호흡을 더 깊게 마십니다. 내쉬고 두 발을 뒤로 보내서 플랭크의 자세로 만나면 등 뒤 날개뼈를 꽉 조여내고 팔꿈치를 굽혀서 가슴 복부 바닥, 발등 바닥. 마시는 호흡에 상체를 활짝 열어서 반 일으켜 올라오고 내쉬는 호흡에 후 상체 밀어 바닥으로. 발끝을 세우고 손바닥으로 매트를 힘차게 밀어내서 무릎을 댄 플랭크의 자세로 왔습니다. 엉덩이를 천장 향해 밀어내면서 허리를 오목하게 낮추고 손바닥으로 힘주어서 매트를 밀어내고 엉덩이 뒤꿈치 가까이 가져가 발끝을 세운 아기 자세에서 무릎을 떼고 엉덩이 천장으로 길게 한 발 한 발 뒤로 보내서 무릎을 낮추고 플랭크 바닥으로 두 무릎을 내려오면 열 번 팔굽혀펴기를 이어가도록 할게요. 호흡을 채웁니다. 내쉬는 호흡에 상체 바닥 가까이 내쉬며 밀어내고 하나 마실게요. 둘 마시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 두 번, 아홉, 마지막 하나. 손바닥으로 매트를 밀어내면서 엉덩이 뒤꿈치 가까이 발끝 세운 아기 자세로 잠시 휴식.
무릎을 떼서 다시 한번 견상 자세로 이동하고 두 발을 양손 사이로 성큼성큼 가져오세요. 양손 무릎 위로 가져가 상체를 반 일으켜 올라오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상체 숙여 바닥, 엉덩이를 뒤꿈치에 앉혀 등을 바닥에 대고 누워줄게요. 양손 엉덩이 옆을 단단하게 짚고 굳어있는 허리와 등줄기도 좀 풀어볼까요? 꼬리뼈로 매트를 밀어내셨다가 내쉬며 다리 사이로 쏙 숨겨오고 마시며 다시 한번 꼬리뼈로 매트 밀어내세요. 내쉬고 등허리를 완전히 바닥에 붙인 상태에서 다음번 마시는 호흡에는 엉덩이, 허리, 날개뼈를 천장 향해 끌어올리고 오늘은 엉덩이에 굉장히 강한 집중을 해서 힘으로 조여줄 거예요. 발뒤꿈치를 꽉 눌러내면서 무릎이 사선 대각선 천장으로 멀리 다가가서 뻗을 듯한 느낌으로 밀어냅니다. 내쉬는 호흡에 척추뼈를 하나하나 눌러서 내려오고, 자, 힘을 좀 줘볼게요. 하체도 단단하게 힘을 주어내면서 근육이 가장 큰 대둔근, 중둔근, 엉덩이 근육과 허벅지 근육을 사용하면서 몸을 따뜻하게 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쉬는 호흡, 후. 다음번 마실 때 엉덩이, 날개뼈 바닥에서 뛰세요. 오른발 뒤꿈치를 매트에 꽉 눌러내고 왼발 뒤꿈치 가볍게 드러내면서 몸통이 치우쳐지지 않게 중간 힘 복부로 단단하게 잠그고 왼다리를 떼서 천장향에 들어 올립니다. 엉덩이가 치우쳐지지 않도록 엉덩이 힘주면서 골반이 중앙으로서 벗어나지 않도록 세 번의 호흡 길게 갈게요. 셋, 후, 오른 무릎은 더 발뒤꿈치 눌러내면서 앞으로 뻗으세요. 둘, 마지막 하나. 그대로 왼발 끝을 천천히 밀어내면서 바닥으로 다운. 척추뼈를 하나하나 눌러내면서 엉덩이 바닥. 왼무릎을 당겨서 다시 한번 무릎 세우고 반대다리 가겠습니다. 후, 몸의 긴장을 풀고 마시는 호흡에 엉덩이, 허리, 날개뼈 떼어서 올라오세요. 왼발 뒤꿈치를 꽉 눌러내고 무릎 앞으로 발사. 오른발 뒤꿈치를 떼고 발바닥에서 떼서 발바닥 천장 보여주세요. 골반 균형을 유지하고 엉덩이 힘 더 사용합니다. 카운팅 셋, 왼무릎 더 뻗어내고 골반 중앙 둘, 후.
마지막 하나. 오른 발끝으로 멀리 앞벽을 그어서 밀어내고 내려놓으면 이제 천천히 등줄기도 바닥으로 눌러서 내려오고 무릎을 가슴 앞으로 가져와 쏙 한번 당길게요. 오른손으로 무릎을 모두 감아주고 오른쪽으로 털썩 무릎을 쓰러뜨려 시선 왼쪽 바라봅니다. 후. 마시는 호흡에 중앙, 왼쪽으로 털썩 후. 무릎을 중앙으로 가져와서 양손으로 허벅지의 뒷면을 잡을게요. 세 번 등 구르기 해서 앉을 거예요. 하나, 천천히 등 전체 마사지하기. 둘, 마지막 셋. 두 발을 크로스해서 발을 뒤로 보내는 플랭크의 자세, 어깨 아래 손목입니다. 그대로 팔꿈치를 굽혀서 천천히 가슴 복부 바닥으로 내려놓고 발등 바닥이에요. 마시는 호흡에 상체 반 일으키고 내쉬는 호흡에 후 발끝 세워서 손바닥으로 힘주어 매트를 밀면 엉덩이를 뒤로 가져가 긴 아기 자세. 무릎을 떼고 견상 자세로 돌아와 오른발을 성큼 앞으로 손 사이로 가져올게요. 뒷발날을 평행해서 천천히 상체 일으켜 중앙으로 일으켜 올라올 거예요. 발끝을 사이드로 열고 무릎을 굽혀 깊숙이 앉아오고 두 발의 간격이 넘어지지 않을 정도로 발의 그 각도도 넘어지지 않을 정도로 깊숙이 한번 앉아볼게요. 마시는 호흡에 무릎 뻗어 올라오고 마시며 올라오세요. 다섯 번 갑니다. 하나, 마시며 올라오고 둘, 의식해서 깊숙이 엉덩이 앉으세요. 올라오기, 셋, 넷, 후, 마시고 마지막 하나, 후, 깊숙이 앉아오고 버티기 갑니다. 무릎이 거의 구십 도까지 앉을 수 있다면 엉덩이와 허벅지에서 덜덜덜 덜덜덜 하는 자세에서 근육이 타기 시작하고 내 체온도 올라가요. 후, 셋, 둘, 더 깊숙이 하나, 양손 무릎 안으로 터치, 척추를 뻗어냅니다. 오른 어깨를 깊숙이 집어넣어서 손바닥으로 무릎을 밀어내고 골반 안쪽의 혈행을 촉진시켜요.
한 호흡 더 길게 내쉬면서 몸통까지 회전. 마시며 중앙. 왼쪽으로 깊숙이 넣어볼게요. 후, 한 호흡 마시고 한 번 더 길게 밀어내고 중앙으로 몸통을 돌려서 오른 무릎 천천히 뻗을 때 무릎 쓰지 마세요. 엉덩이 힘으로 조여내는 힘에 무릎이 뻗어서 올라왔습니다. 발끝을 정면으로 돌리고 비틀기 갈게요. 두 손 천장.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두 손 열어내면서 상체 바닥 향해 다이빙하고 마시는 호흡에 상체를 한번 일으켜 올라오셨다가 한 손 한 손 왼쪽 발목으로 이동해서 오른손바닥으로 왼쪽 발목을 감으세요. 왼손 골반 위로 가져가 마시며 척추를 펴고 내쉬는 호흡에 후 몸통을 회전시켜요. 마시는 호흡에 척추를 펴고 한 번 더 척추를 비틀어내면서 왼가슴 천장 향해 자랑합니다. 세 번의 호흡 갈 거예요. 마시는 호흡마다 척추를 펴고 내쉬며 왼가슴 천장으로 자랑 후 마시고 비틀기 후. 마지막 한 호흡 후. 시선 바닥 왼손 바닥으로 불러 중앙으로 가져옵니다. 한 손 한 손 오른쪽으로 걸어갈게요. 왼손으로 오른 발목을 감아주고 마시며 척추 뻗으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후 오른손 골반 위로 가져가고 마시며 척추 뻗으세요. 내쉬며 오른 가슴 천장으로 자랑하며 손 하늘 향해 뻗어내기 마시고 셋 마시고 둘 마지막 하나. 시선 바닥, 왼손 바닥 그대로 상체 바닥 향해서 툭 풀러내고 골반 안쪽에 닫혀 있었던 안다리 근육들이 열리도록 잠시 기다릴게요. 천천히 상체를 일으켜서 무릎을 가볍게 굽히고 먼저 상체 먼저 올라올 거예요. 두 다리를 지그재그로 닫아서 모아오면 엉덩이를 바닥에 대고 앉아줍니다. 양손을 무릎으로 감아 척추 세우고 내쉬는 호흡에 복부 쏙 당겨내면서 등을 뒤로 기대주고 복부도 힘 사용하세요. 후.
셋, 둘, 하나. 마시며 상체 올라오고 두 다리를 굽혀서 양반다리로 돌아옵니다. 네, 어, 네, 아침 공기가 매우 매우 쌀쌀한 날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저도 이렇게 움직여 놓으니까 어깨 긴장, 다리 긴장도 풀리고 오늘 하루 즐겁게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너무 춥다고 웅크리지만 마시고 계속해서 몸을 깨워내고 움직여내면서 활기 있는 가을 그리고 겨울, 이 추운 겨울에 잘 대비해서 즐거운 이천이십 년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Follow your heart, baby, don't be shy.